안녕하세요. 행운의 빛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D카드 리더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SD카드 리더는 사용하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 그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해봅니다. SD카드 리더 또는 SD카드 아답터 또는 SD카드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마이크로 SD 카드가 보입니다. SD카드 리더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형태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옛날에는 대용량 저장장치가 없었을 때도 있었기에 그때 사용했던 저용량 저장장치는 요즘에 와서는 많이 사용하지는 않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말이죠. 저 같은 경우는 따로 모아보았습니다. 저의 경우 옛날 프로그램들이 저용량이 많다 보니 그것을 모아놓는 용도로 이러한 소용량 저장장치를 사용하고는 합니다. 데스크탑 그리고 노트북 그것들의 SD카드 슬롯, 마이크로 SD 슬롯이 없으면 이러한 SD카드 리더를 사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 점 영 모델, 삼 점 영 모델 등이 있는데요. 처음 사용했던 당시에는 리더가 삼 점 영 모델이 없다 보니 지금으로서는 이 구형 모델을 저는 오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이 점 영 모델의 단점이 전송 속도가 느려서 대용량 파일을 옮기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시간을 절약하려면 삼 점 영 모델 이상을 써야 되는데 제가 사용하는 스타일이 고장나기 전까지 기계를 사용하는 스타일이다 보니 이렇게 오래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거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십오 년 정도 사용한 걸로 기억합니다. 이 내용을 보는 분들은 에스디카드를 그리고 SD카드 리더를 삼 점 영 모델 이상이 되는 것을 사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에스디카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해보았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